이제 슈트, 슈트라고 할 수는 없지. 세미 슈트. 이제 문화, 우리 회사 문화로 봤을 때, 어, 전체적으로 검은색 이제 톤, 블랙 톤, 네, 슈트를 입고 흰색 와이셔츠, 이제 그런 슈트 계열로 통일을 하고, 어, 이제 사업을 진행하는 게 우리 회사의 문화 칼라였는데, 인도에 이제 조금씩 바뀌었지. 달라지기도 시작하고, 어. 지금 오늘 아침 이제 그 필요에 의해서 이제 전국 고객을 대상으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려고 세미 슈트를 세팅을 해보고 나니, 어, 나도 좀 변했다는 생각이 드는 거니, 다시 어, 전국 그 프랜차이즈를 업그레이드 작업을 진행할 계획이니 이제 다시 블랙 슈트, 어, 와이셔츠 톤으로 바꿔나가야 되는지, 어, 내부터도 좀 변한 것 같아. 음. 사무실에 걸려져 있는 아침에 슈트를 보면서 반성하게 된다. 어, 전국 어, 우리 센터들 고객들을 위해서 라이브 방송을 해야 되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네. 그래도 어, 해야 되고 이겨야 되니까 좀 드레스 코드가 안 좋아서 신경 쓰이긴 한다. 그래 하지만 또, 또 아름다우면 되니까, 아름다운 냄새가 나면 되니까, 좋은 냄새를 내면 되니까 또 오늘 이기는 하루 만들어 보자. 가자. 어, 잘 지냈습니까? 오랜만에 뵙네.
बहुत टाइम बाद सर से मिल रहे हैं ना।
<laughs> 그동안 잘 지냈어요?
सब अच्छे हैं सब लोग?
어, 예. 자, 이거 그 법인이 바빠가지고 어, 다른 선생님들이 이제 가서 헬스 University 했잖아.
सर थोड़ा बिजी थे अभी, तो सर के बिहाफ में दूसरे टीचर्स थे जिन्होंने यहाँ पर खाकसंग यूनिवर्सिटी क्लासेस ली आप लोगों की, है ना।
오늘 법- 법인장이 오늘 한번 해야 될 타이밍이 돼서
तो आप सर लगा कि सर का समय है अब आके बात करने का, आपसे मिलने का, तो सर अभी आए मिलने आपसे।
오늘 법인장이 클래스 저 진행할 거예요.
तो आज की क्लास जो है वो सी सर लेंगे, है ना।
약간 조금 그, 어, 약간 그 문화적으로 다른 이야기를 좀 할 수 있는데,
आज जो है थोड़ा सा अलग बात करेंगे, थोड़ा कल्चर से रिलेटेड बात करेंगे, थोड़ा अलग सी बात होगी।
오해하시면 안 돼.
अदरवाइज नहीं लीजिए सर की बातों को, है ना, ध्यान।
어.